KRY 신인으로 데뷔했으면 씨디 들고 사인해서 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 려욱 씨가 엄청 시, 그 일 절에 노래를 정말 잘 불렀어요. 과하지도 않고 뭔가 려욱 씨의 그 감성이 듣고 있으면서 이 부분에 확 집중이 되거든요. 그냥 부르는데 이게 어 막 확, 어 막 가는 거야. 어?
헤어지는 건 멀어지는 건 우리와 상관없는 일.
역시 저는 개인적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전 제가 제일 좋아하는, 거기서 세 분의 음성이 너무 이렇게 살, 살아있는 것 같아요.
예, 예. 음.
너무 좋거든요.
형, 오늘도 할 수 없는 일 들었어?
어? 나 그것만 진짜 지금 한 삼백 번 정도 들었을걸? 어. 야, 야, 지금 내가 너 전화 연결해서 할 수 없는 그, 그 부분 들어야 된단 말이야.
살짝 가사가 예. 헤어지는 건 멀어지는 건 우리와 상관없는 일.
너무 좋아.
네, 이거
이걸 들으니까 여기 부분이 지금 굉장히 기다려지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. 여기 보면은 들어보세요, 여러분.
절은 지나가도 헤어지는 건 멀어지는 건 우리와 상관없는 일.
려욱이가 여기에서 다 했어.